저희 카페 일 주년 이벤트가 지금 진행 중이거든요. 안녕하세요. 경기도인에서 카페 하는 오빠 카오빠입니다. 오늘은 저희 카페가 일 주년 되는 날입니다. 그래서 손님들한테 감사 인사 영상 편지 준비했습니다. 카페 인스타그램이 있는데 거기에 장문의 글로 감사의 편지를 쓰려고 하다가 저는 이제 유튜버잖아요. 그래서 영상 편지 준비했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지난 일 년 동안 저희 카페를 방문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 드립니다. 일 년 전에 카페를 처음 오픈할 때 저는 이런 걱정을 많이 했어요. 장사 안 되면 어떡하지? 아, 손님이 안 오면 어떡하지? 아, 커피가 잘 팔릴까? 맛이 없으면 어떡하지? 이런 고민을 많이 했어요. 그런데 저는 운이 좋아서 여러분들의 사랑을 많이 받을 수 있어서 지금까지 일 년 동안 큰 성장을 할 수 있었습니다. 다 여러분 덕분입니다. 저희 카페 일 주년 이벤트가 지금 진행 중이거든요. 내용은 손님들 컵에 꽃 한 송이씩 달아주는 거예요. 여기도 꽃이 있는데 이렇게 꽃 한 송이씩 달아드립니다. 이제는 이 영상이 인스타그램에도 홍보가 될 건데 좀 굉장히 떨려요. 작년 크리스마스 때 인스타그램 라이브 방송으로 쿠폰 뽑기 이벤트를 진행한 적이 있어요. 그때 저는 너무 떨려가지고 맥주 두 캔을 원샷하고 했거든요. 근데 오늘도 그런 기분이에요. 굉장히 떨려요. 왜 떨리는가 생각해봤더니 저는 인스타그램에 제가 유튜브 한다고 소개를 안 했거든요. 근데 이렇게 일 주년 감사 인사를 드리면서 마침내 인스타에도 저 유튜브 합니다 라고 공개할 예정입니다. 그래서 그런지 굉장히 떨리고요. 매장에서 이제 저를 바라보는 이미지와 여기 영상에서 바라보는 이미지가 다르진 않을까 굉장히 고민도 되고요. 감사 영상 편지라 그냥 쉬운 줄 알고 스크립트랑 대본을 준비를 안 했는데 이것도 굉장히 어렵네요. 그냥 카메라 앞에서 혼자 말하는 거는 역시나 어렵습니다. 그래서 그런지 두서없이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저희 꽃 이벤트 진행한다고 했잖아요. 꽃 소진시까지, 이 소진시, 꽃 소진시까지, 이 발음 되게 어렵지 않나요? 꽃 이벤트는 꽃 소진시까지 이번 한 주간 계속될 예정입니다. 영상 편지라 쉽게 생각했는데 내용들도 머릿속에서 정리가 안 되고 그냥 애드립으로 이렇게 넘어가야 되니까 참 아직 적응이 안 되는데 그냥 감사 인사 빨리 하고 영상 마치겠습니다. 저희 카페를 사랑해 주셔서 매우 감사드리고요. 제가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던 건 다 여러분 덕입니다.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 더 많이 사랑해 주세요. 그리고 카페하는 카오빠 더 성장할 테니까 지켜봐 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죠. 감사합니다. 하, 끝났네.